안녕하세요, 블랙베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도 무서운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가 있던 기숙사는 2인 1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2학년 학기 초 때 그냥 별 생각 없이 살았었는데 방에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겁니다. 머리카락 한두 가닥은 별로 신경 안 쓰는 타입이라 처음엔 몰랐었는데 이틀에 한 번씩 룸메랑 번갈아 가면서 청소를 해서 방은 매일 바닥 물티슈로 한 번은 닦거든요. 거기다가 룸메도 머리카락이 짧았고 저도 어깨 죽지까지 오는 편인데 긴 머리카락이 대부분이라 제가 탈모인가 고민할 정도로 많이 빠져 있었습니다. 룸메도 저보고 고양이냐고 할 정도였거든요. 근데 막상 머리 감으면 그냥 평범하게 빠지는 것 같은데 싶어서 희한하다 생각하면서 자기 전에 머리를 미리 빗고 잠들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탈색하고 난 뒤부터 이상한 겁니다. 탈색모랑 머리 긴 검은 머리카락이 섞여서 바닥에 떨어져 있었는데 그 비율이 4대2대 4인 겁니다. 아직 제 머리카락이 덜 치워졌나 생각했는데 일주일이 지났는데 검은 머리카락의 지분이 줄어들지 않는 겁니다. 거기다 그 머리카락이 욕실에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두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깐 머리카락은 계속 떨어져 있어도 별일이 없으니 이제 그러려니 하면서 치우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아침에 공강이라 잘 자고 있는데 룸메 비명 소리가 정말 하이톤으로 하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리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고 양손으로 화장실 문 안쪽에서 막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그 소리에 잠이 확 깨더라고요.
방이 좁아서 바로 화장실 문이 보이는데 이게 뭔가 싶어서 상체를 일으켜 세웠는데 갑자기 문이 열렸고 룸메가 울면서 씻던 상태로 나온 겁니다. 머리카락엔 샴푸 거품이 그대로 있었고 제가 놀라서 괜찮냐고 물었더니 저한테 욕을 하면서 계속 자고 있던 게 맞냐고 묻는 겁니다. 그래서 너 비명소리에 깬 거라고 하니까 화장실에서 귀신을 봤는데 문도 안 열렸었다고 울면서 말하더라고요. 저도 오후 수업이라 씻어야 하는데 정말 무서운 겁니다. 도망갈 수 있게 현관문 열고 룸메이트랑 손잡고 화장실 문 긴 막대기로 툭 쳐서 열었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둘이 들어가서 빨리 세면도구랑 목욕용품 들고 나와서 한동안 2층 공용 화장실이랑 샤워장을 이용했습니다. 근데 또 사람이라는 게 뭔 일 없고 시간이 지나면 안 일해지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냥 빨리 소변만 볼 건데 밑에 내려가기 너무 귀찮은 겁니다. 볼일을 보고 빨리 눕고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룸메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무서우니까 문 열고 화장실 잠깐 볼일을 보는데 알잖아요. 멍해지면 그냥 아무 곳이나 보는 거. 그냥 아무 곳이나 보다가 무심코 하수구 쪽을 봤는데 검은 머리카락이 수북한 겁니다. 그리고 그때 딱 제 눈앞에 머리카락 한 올이 천장에서 살랑 떨어지면서 배수구 쪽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소름이 쫙 끼치는 겁니다. 정말 천장 절대 안 보려고 노력하면서 뒤처리하고 얼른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화장실 절대 안 갔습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적이었던 건 말이죠. 나중에 학기 말에 화장실 환풍기가 고장나서 공사한다고 뜯었었는데 거기서 머리카락 한 뭉탱이랑 긴 가발이 환풍기 팬에 걸려서 같이 윙윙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공사하던 아저씨들 기겁했습니다. 가발에서 머리카락이 떨어졌다 치더라도 방까지 떨어졌던 머리카락은 뭐고 화장실 문은 왜 안 열렸을까? 지금 생각해도 정말 소름 끼칩니다.
저희 학교는 기역 모양의 주변엔 높은 펜스가 있습니다. 그 펜스를 따라 학교 안쪽으로 쭉 벚나무들이 심어져 있었는데 사흘이 되면 정말 예뻤습니다. 그날은 한참 중간고사 기간이라 야자를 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날은 한참 중간고사 기간이라 야자를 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저희 학교는 야자를 하는 야자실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야자실에 학생들이 꽉 차서 2학년 학생 3명은 빈 교실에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참 공부를 하다가 한 학생이 집중이 안 돼서 창가에 기대서 바깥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 교문 옆 벚꽃나무 아래 사람 뒷모습 같은 무언가가 있는 게 눈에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 학생은 저건 뭐지? 사람인가? 하고 아무렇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야자가 끝나고 나서 교실 뒷정리를 하느라 그 학생 3명은 다른 학생들보다 늦게 나와서 학교에서 마지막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문에 다가갔을 때 바깥 구경하던 학생 눈에 아까 그 벚꽃나무 아래에 서 있던 게 아직도 눈에 보이더라는 겁니다. 몇 시간 전 봤던 뒷모습 형태 그대로. 그래서 가까이서 보니까 치마 입은 여학생의 뒷모습처럼 보였었는데 차렷 자세를 한 채 움직이지도 않고 몇 시간이나 서 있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저거 사람이야? 하고 물어봤는데 학생 3명이서 한참 그것을 쳐다봤다고 합니다. 그 여학생이라고 생각하던 것의 치마 아래 하얀 다리 한쪽이 마치 보란 듯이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명 모두 아 뭐야 사람인가 본데? 하며 다시 교문을 나와서 걷고 있는데 그중 한 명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막 뛰어가더랍니다. 나머지 2명은 뭔지도 모르고 깜짝 놀라서 그 학생을 쫓아 뛰어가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근데 소리를 지르는 학생이 미친 듯이 앞만 보고 뛰어가기만 하더라는 겁니다. 한참 그렇게 달리다가 어느 정도 번화가에 왔을 때 겨우 멈춰서서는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소리를 질렀던 학생이 하는 말이 교문 나와서 걸어갈 때 무심코 펜스 너머로 아까 무언가 서있던 벚꽃나무 아래를 쳐다봤는데 벚나무 아래에 서있던 그 학생이 입에 벚꽃잎을 튀어나오도록 한가득 물고는 눈은 흰자가 보이게 뒤집어 깐 채로 저희들을 뚫어져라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1층 살 때 겪은 일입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는 절대 1층에서 살지는 못합니다. 그때 전 돈이 없었지만 집안 사정으로 자취할 방을 구해야 하는 20대 초반이었습니다. 급한 대로 대학교에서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벽돌로 만들어진 빌라 1층 자취방을 마련했습니다. 여름이라서 방충망이랑 방범창도 있으니 괜찮겠지 싶어서 창문 열어놓고 잠을 자려고 하는데 그날따라 잠이 안 오는 겁니다. 그리고 괜히 무서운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어폰을 꽂고 뒤척거리면서 잠들기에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새벽 1시 50분부터 서걱서걱 소리가 들리길래 주택에 할머니들이 많이 계시는 편이라 요리하는 소린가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전에도 할머니들 마늘 빻는 소리 때문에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드렸다가 엄청 혼이 났었습니다. 근데 그게 체감으로는 1시간 정도 지속되니 조용해지더라고요. 이제 자야지 하는데 그때 제가 리쌍의 광대를 듣고 있었습니다. 가사 중에서 오, 내가 웃고 있나요? 모두 거짓이겠죠. 라는 부분에서 희미하게 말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한 3번 정도? 너무 놀라서 이어폰 빼고 방에 불을 켰습니다. 근데 창문을 안 보고 방 안에 누가 있다는 생각에 두리번거리다가 아무도 없길래 뭔가 싶었는데 착각인가 싶어서 이어폰 뺀 상태로 다시 침대에 누웠습니다. 근데 눕자마자 열어둔 창문 쪽에서 왜? 무서워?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창문을 봤더니 방범창 2개 정도가 이미 잘려 있었고 어떤 남자가 눈을 부릅뜨고 이빨로 방충망을 뜯으려고 했던 건지 입가가 찢어져서 피가 나는 상태로 입꼬리를 귀까지 올려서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더라고요. 그리고는 미니톱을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휴대폰을 들고 신고하려고 벌벌 떠니까 미니톱을 방 안으로 던지면서 이건 선물이야. <laughs> 이러고 가버리더라고요. 새벽 5시쯤에 경찰한테 상황 설명하려고 그 남자가 있던 창가 쪽으로 가보니 창문이 좀 높이가 있어서 그런지 나무 박스가 2개가 놓여져 있었고 멍하게 있는 날 보더니 윗집 아주머니가 창밖으로 아이고 아가씨, 새벽 3시부터 이어폰 빼라고 누가 30분 동안 말하던데 무서워서 내가 잠을 못 잤다니까 이러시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기가 엄청 센 편이십니다. 첫 인상부터 엄청 세 보이기도 하고 말투도 세십니다. 물론 진짜 성격도 세고 다 세십니다. 어디 점 보러 가면 무당에도 성공했을 팔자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엄마는 어렸을 때부터 귀신을 자주 봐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귀신을 자주 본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가족이 차 타고 어디 갈 때 엄마가 지나가면서 말해주십니다. 이 동네엔 귀신이 많다 라고 말이죠. 엄마 말에 따르면 귀신이 많은 지역엔 규칙이 있는데 보통 물이 많은 지역엔 귀신이 많다고 했습니다. 강이나 하천, 호수 이런 게 있으면 음기가 강해서 그 근처에 귀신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말이죠. 예전에 가족끼리 차 타고 어딜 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도로가 큰 저수지인지 강가인지 아무튼 그런 곳을 지나고 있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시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이유를 여쭤보니 여기 완전 귀신밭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물이 있는 곳은 귀신이 많은 건 알지만 이쪽은 유독 귀신이 너무 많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쪽에 있냐고 하니깐 딱 어느 부위를 가리키시면서 저쪽 물가에 귀신이 우르르 몰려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진짜 뭔지 모를 소름돋음과 서늘함이 느껴졌습니다. 근데 더 소름돋았던 건 며칠 뒤에 뉴스를 보는데 저희가 지났던 강가에서 신원 불명의 시체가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나오는 겁니다. 제가 놀라서 엄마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엄마가 귀신 봤다고 했던 그 장소에서 시체가 나왔다면서 호들갑 떨면서 말했더니 엄마께서는 아, 귀신들이 시체 보려고 그렇게 모여 있었구나 라고 태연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날 귀신들이 우르르 모여서 시체 구경했다는 소리가 생각나서 잠을 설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도 제 이야기가 즐거우셨나요? 그럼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